뭐 메뉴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종류가 엄청 많이 있습니다. 예. 그 중에서 제일 무난한 걸 좀 전 시켰는데요. 안에는 아마 코코넛 우유 같고 푸딩하고 여러 가지 젤리가 있죠. 이 베트남 분들이 이 젤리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 젤리의 식감을. 예, 그래서 젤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너무 고소한 그 코코넛 우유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푸딩 살짝. 아, 맛있네. 우리가 그 슈크림빵 안에 들어가는 그 슈크림 맛이에요. 굉장히 맛있는데요. 와, 입이 살살 녹네요. 아, 진짜 맛있다. 그 다음에 젤리. 이거는 과일도 있고, 허허. 젤리 모양도 굉장히 지렁이 모양 젤리도 있고 다양히 있습니다. 과일도 있어요. 이렇게 과일도 같이 있고, 이거 하나면 코코넛 밀크, 그 다음에 젤리, 그 다음에 푸딩, 그 다음에 열대 과일, 정말 여러 가지를 맛볼 수 있는 째, CHE 째. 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제 호안끼엠 쪽에 오시면 요곳입니다. 여기 한번 오셔서 안에, 저는 바깥에서 먹는데 안에 쾌적한 공간도 있고 시원합니다. 한번 꼭 도전해 보세요. 아, 진짜 맛있다. 자, 그럼 좀 마저 먹겠습니다. 안녕. 아, 맛있다.